최첨단 기술이 집안 청소를 혁신하는 올인원 로봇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 Narwal Freo Z10 울트라 스마트 AI 올인원 로봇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뛰어난 물걸레 기능으로 구석구석 깔끔하게 청소해줍니다.
Artlist.io.
회전 브러쉬와 쓸기 기능이 결합되어 먼지와 이물질을 완벽하게 제거하며 0.8L의 넉넉한 먼지통 용량으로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됩니다. 사용자들은 조용하면서도 성능이 뛰어나고 인식이 뛰어나 구석구석 청소가 잘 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디자인도 세련되어 집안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소음이 적당해 일상생활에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스마트한 기능과 뛰어난 성능으로 만족도가 높아 지금 바로 집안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